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키즈랩토이즈의 만능 엔터테이너 레오.
미녀 PD 비비입니다.
아니 근데 비비님, 지금 본인 입으로 스스로 미녀라고 하신 건가요?
네, 미녀를 미녀라고 하는데 뭐가 이상한가요?
그래요 그래. 어린이 친구들이 기다리니까요. 빨리 KidsLabToys 소개해 주시죠.
네, 키즈랩토이즈에서는 어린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장난감은 바로바로 디럭스 세트입니다.
맥포머스 슈퍼스팀,
여기에 집에서 직접 다양한 조형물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슈퍼스팀 3D 브레인 트레이닝 세트, 하우스 액세서리 팩.
맥포머스 빅휠 세트, 그리고 이 많은 피스들을 다 정리할 수 있는 짐보리 빅 정리함을 함께 드립니다.
<gasps> 우와, 이 많은 제품들로 놀 생각하니 벌써부터 신나는데요. 그런데 레오님, 이번 슈퍼스팀은 지난번 세트랑 무엇이 다른가요?
그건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슈퍼스팀에는 기본 도형, 다양한 액세서리, 그리고 파워 엔진 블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에어블럭, 모듈 블럭까지 포함되어서 다양한 움직임을 만들 수 있어요.
새로 추가된 블록들로 엔진뿐 아니라 공기의 힘도 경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방구처럼 공기를 모았다가 내보내면서 공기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어요.
붕붕! 맥포머스를 가지고 노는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노벨 과학상을 휩쓰면 어떡하죠?
어떡하긴 뭐 어떡합니까? 세계 발전에 이바지하고 참 좋은 거죠. 그리고 맥포머스는 예술성과 창의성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의 감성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요.
맞아요. 맥포머스로 여행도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여행이 아니라 세계 여행이죠.
맥포머스 세계여행이라니 우리 친구들이 많이 궁금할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궁금합니다.
맥포머스의 비밀을 알려줄까요? 말까요?
알려주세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맥포머스와의 세계여행 출발!
출발! 세계여행 하려면 여권이 필요하죠. 우리 친구들 모두 여권 가지고 오셨나요?
여권이요? 비비님 여권 가지고 왔어요?
네, 여권이 있어야 세계여행하고 비행기도 타잖아요.
아니에요. 맥포머스와 함께하는 세계여행에서는 여권이 필요 없답니다. 맥포머스 함께라면 언제든지 세계여행을 바로 갈 수 있어요.
진짜요?
그럼요. 비비님은 어디를 제일 여행 가고 싶어요?
저는 다 가고 싶지만 예술의 도시 프랑스 파리에 가고 싶습니다.
오, 파리. 저도 파리 되게 좋아해요. 파리 하면 에펠탑이죠. 그럼 지금부터 프랑스 파리로 한번 떠나볼까요?
완성!
완성!
<gasps> 에펠탑이다! 와, 진짜 에펠탑 같아요.
맞아요. 보셨다시피 맥포머스 기본 도형으로 에펠탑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비비님은 또 파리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저는 프랑스 사람들이 애완동물을 굉장히 사랑한다고 어디 책에서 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에펠탑 밑에 공원에서 애완견이나 아니면 고양이랑 같이 산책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각나는데요.
맞아요. 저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엔 비비님이 강아지를 한번 만들어 볼래요?
네, 제가 한번 강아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완성!
완성! 에펠탑의 강아지, 완벽한 프랑스네요.
다음엔 어디로 가볼까요?
레오님은 어디 가보고 싶으세요?
저는 우리나라랑 계절이 정반대인 맞아요.
호주?
호주에 가보고 싶었어요.
그럼 호주로 출발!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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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시드니의 랜드마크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오페라 하우스는 요 지붕이 특징이죠.
진짜 멋있어요. 오페라 하우스는 바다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돌고래를 만들었어요. 돌고래가 오페라 하우스에서 나오는 음악을 듣는 거죠.
오, 멋있네요. 저 돌고래가 너무 부러워요.
저도 부러워지는데요.
비비님은 다음엔 또 어디를 가고 싶으세요?
저는 다른 나라 친구들이 우리나라를 볼 때 어떤 이미지를 가지는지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그러게요. 다른 나라 친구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가장 인상 깊은 게 무엇일까요?
제 외국인 친구는 서울에 왔을 때 빌딩숲 사이에 있었던 한옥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대요.
맞아요. 우리나라 국보 1호인 숭례문도 빌딩들 사이에 있어서 더욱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옛멋이 살아있는 서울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렛츠!
고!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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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바로 서울!
서울 코리아!
갑자기 마음이 포근해지네요.
저의 고향이죠, 역시. 저는 숭례문을 맥포머스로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울 줄 알았는데 역시 직접 만들어보지 않고 어렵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조형물이 어렵다고 생각해서 쉬운 조형물만 만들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영상을 보고 하나씩 따라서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상상력을 발휘해서 세계 각국의 도시들을 하나하나 직접 만들어보세요. 맥포머스와 함께라면 진짜 쉬워요.
오늘은 세계여행, 그럼 다음에는 어떻게 노나요?
다음번에 키즈랩 토이즈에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
레오?
비비였습니다. 안녕!
안녕!